고온다습한 날씨가 계속되는 가운데 공군사관생도들이 지난달 이십팔일에 하계군사훈련에 돌입했습니다. 지난 오일부터는 패러글라이딩 훈련과 수중에서 진행되는 영법교육 등 다양한 훈련이 진행됐습니다. 정비영 기자입니다.
거대한 낙하산, 패러글라이더를 펼치기 위해 전력을 다해 발을 구르는 공군사관생도. 공군사관학교 하계군사훈련 종목 중 하나인 패러글라이딩 훈련이 한창 진행 중입니다. 패러글라이딩 훈련은 생도들의 공중환경에 대한 적응력을 기르기 위해 마련된 건데, 특히 공중환경에서의 두려움을 극복하고 조종사가 필수적으로 갖춰야 할 삼 차원 공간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생도들은 패러글라이딩 초급훈련을 통해서 삼 차원 환경에 대한 적응력을 기르고 공중 환경에 대한 체험을 하고 이해를 하는 목적을 가지고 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어 진행된 해양생환훈련. 발판 위에 선 생도들이 다이빙 자세를 취하고 과감하게 물속으로 뛰어듭니다. 생도들이 해양 환경에 대한 이해와 적응력을 기를 수 있도록 발판을 마련해준 해양생환훈련. 이번 해양훈련에서 생도들은 입영을 통한 호흡법 적용과 비상용 보트 탑승 훈련 등 해상임무 중 발생할 수 있는 비상상황에 대비해 생존 능력도 함양했습니다. 패러글라이딩 훈련과 수중생환훈련을 마친 생도들이 하계군사훈련의 정점이라 불리는 모형탑 강하훈련을 앞두고 교관의 설명에 경청합니다.
착용을 할 때 이거를 막 이렇게 휘두르면서 착용을 하면 어떻게 돼요? 고리가 막 휘날리게.
생도들의 강한 정신력과 체력, 공중생활 능력을 기르기 위해 진행된 모형탑 강하훈련. 생도들이 무려 십일 미터 높이의 모형탑에서 높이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과감히 뛰어내립니다.
강도 높은 훈련을 통해 강인한 체력과 정신력을 기를 수 있었으며 공중생활 훈련을 통해 공중에서 살아 돌아오는 방법을 터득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여 훈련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달 이십삼 일까지 진행되는 공군사관학교 군사하계훈련. 공사는 남은 훈련 기간 동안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 학년별 훈련 목표를 달성하는 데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뉴스 정비영입니다.